어, 비에이치피 Brain Education 힐링 포인트. 무릎 지금 잠깐 힐링 명상하는데 머리 허리 바로 펴고 이제 머리에 뭐가 올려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이렇게 움직이면 떨어지니까 집중력에서 여기 아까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발 했는데 어, 느낌이 어떠세요?
시원해요. 안 아파요.
시원해요? 어, 아까 막 걸음걸이가 훨씬 편하다고 하시는데 어, 이제 이렇게 요거 하는 거 비에이치피 해가지고 주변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거 알려주세요.
예. 예.
손가락은 어떻게 한다 그랬죠?
손가락으로 손끝등으로 꼭꼭 눌리는 거예요.
그렇게 꼭꼭 누르고 아픈데 꼭꼭 누르고 그리고 이제 손끝에도 이렇게 손끝에 손톱 위에 거기 꼭꼭 눌러주세요.
아, 아, 아픈데. 예. 예. 손끝에도
꼭꼭 눌러가지고 아니 손톱 살, 살, 살을 꼭꼭 눌러보세요. 이렇게 잡고서 하면 편한데. 그렇지, 그렇지 해가지고 꼭꼭 눌러보세요. 느낌을 얘기를 해주세요. 머리가 시원하죠.
땀이 땀이 쪽쪽 나는 거예요.
땀이 조금 나죠. 그래서 그거 이제 비에이치피 하는 거 손, 발, 발가락도 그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꼭꼭 눌러가지고 이제 음, 신경을 자극하고 막힌 거를 같이 뚫어가지고 그 면역계를 활성화시키는 거 계속 한번 해보세요.
예. 어. 예.
주변에 많이 좀 알려주세요.
네.
예, 비에이치피 화이팅!
감사합니다.
물 훨씬 시원하죠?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